일본 국민들에게 전합니다. 저는 대한민국 국민 중에 한 사람이 김훈태입니다. 일본은 한국과 아주 가까운 나라로서 멀고도 가까운 나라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왜 그러냐 했을 때 과거의 역사를 살펴본다면 과거 일본과의 많은 교류가 있었습니다. 특히 삼국시대에 제가 살고 있는 부여, 백제죠. 백제와 일본과의는 상당히 관계성이 좋기 때문에 문화교류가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일본과 백제와는 서로 많은 교류를 통해서 많이 가까워졌습니다. 그때 그런 문화의 융성기를 맞이했습니다. 그 이후에 일본은 헛된 욕망을 가졌습니다. 제국주의 사상이죠. 물론 옛 시대에는 남의 나라를 뺏어서 식민지화시키는 그런 정책을 폈지만 대한민국은 그런 일은 없어요. 남의 나라를 침략해서 이익을 도모하고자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대한민국은 예전부터 우리 민족이 이렇게 열심히 살라고 노력하고 평화를 사랑하는 민족이었습니다만은 일본은 자꾸 이 대한민국을 침략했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조선이죠. 자꾸 침략을 해서 자기 나라의 어떤 식민지를 만들려고 하고 더 나아가서는 아주 자기의 국가를 만들려고 하고 이런 잘못된 것으로 인해서 이 대한민국은 피해를 많이 보게 됐습니다. 특히 조선시대 선조 때 임진왜란으로 인해서 수십 년 동안에 고통이 있었지 않습니까? 이순신 장군을 통해서 그때 그 전쟁은 마무리 졌죠. 그 이후에 이제 또 러일 전쟁 이런 걸 통해서 청일 전쟁 이런 걸 통해서 이 대한민국의 그런 땅은 일본에 굉장히 많은 짓밟힘을 받는 곳이 되었습니다.
그 이후에 또 일본은 세계 대전을 일으키면서 이 대한민국을 아주 고통 속에 빠져들게 했죠. 그래서 대한민국 국민들은 일본에 대한 감정이 좋지를 않습니다. 옛날 정도만 됐으면 좋았는데, 옛날 문화 교류하고 일본 이렇게 좋게 지낼 때는 괜찮았는데, 그 이후에 일본이 욕심을 가지면서 대한민국과의 관계가 아주 상당히 안 좋았습니다. 특히 일본이 1910년 한일 합방이라는 명목으로 인해서 대한민국을 식민지화 시키려고 노력했던 그때부터 대한민국은 아주 일본의 고통 속에 빠져서 아주 괴로움을 당했습니다. 그 괴로움이라는 것은 말할 수가 없습니다. 너무너무 고통스러웠어요. 일본 사람들은 흔히 말하기를 한국을 발전시켰다 이렇게 하는데 그게 아니었습니다. 일본은 태평양 전쟁을 일으키기 위해서 모든 수탈을 다 해갔습니다. 농사지은 모든 물건. 우리 어른들은 특히 수저도 제대로, 수저 젓가락 하나도 그런 없었습니다. 쇠로 된 거. 다 나무 젓가락 이런 걸 쓰게 됐죠. 정말 정말 괴롭힘이 컸습니다. 사람들 금광, 탄광 이런 걸 통해서 자원을 다 빼서 전쟁 물자에 쓰려고 했고, 한국의 식량은 다 거의 수탈해 가서 먹을 것이 없어서 고통을 받게 만들고, 그런 식민지에 반대하는 사람들은 아주 죽이고 고통을 주고 이런 일들이 너무 많으니까 그 이후에 이제 독립운동을 일으키면서 국민들은 한이 되었는데, 결국은 미군의 그런 폭격으로 인하여 일본은 항복하게 되고 한국은 독립을 이루게 됩니다. 그 이후에 일본과의 그런 재교류가 시작되게 됐고,
단일 IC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한일 관계는 또 많이 나아지게 됐습니다.
전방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근데 일본은 자꾸 자기 나라만을 잘 지키면 괜찮은데, 자기 나라에서 열심히 살면 되는데 남의 어떤 섬이나 나라를 자꾸 침략하려고 하는 근성이 있어요. 특히 대한민국의 영토인 독도를 자꾸 건드립니다.
엄연히 대한민국 땅인데도 불구하고 자꾸 건드려서 긁어 부스럼을 내요. 일본 국민들 자꾸 일본 사람들 이 독도를 가지고 자꾸 건드려서 일본과 한국 간의 관계를 거스리는 일 없도록 해주십시오.
약 1km 전방에 적재 불량 단속 구간입니다.
일본 땅 얼마나 넓습니까? 섬도 많고 왜 이 조그만 그 독도 섬까지 왜 자꾸 와서 침탈을 하려고 또 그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그렇게 하지 마세요. 있는 것 가지고 열심히 사세요. 여러분들 있는 것 가지고 충분히
약 2km 전방 삼일 IC에서 청호들교 하남 방면 오른쪽 출구입니다.
나라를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태평양의 그 넓은 바다들 얼마나 많습니까? 그 바다에 가서 여러분들이 고기를 잡으면 자기 것이 되는 겁니다. 왜 자꾸 남의 작은 조그만 땅 자꾸 기웃거리고 독도는 자기들 땅이라고 그렇게 합니까? 그렇게만 안 하고 서로 잘 지내면 괜찮아요. 차라리 그런 주장을 안 하고 잘 교류하면서 일본과 한국의 무역을 활성화시키고 문화와 예술 그리고 여러 가지 모든 방면에서 서로 교류를 하게 되면 많은 이익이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한국 사람들, 일본 사람들 많이 좋아해요. 왜 가까운 이웃인데 그렇게 증오할 필요가 뭐가 있겠습니까? 근데 자꾸 침략하려는 그런 과거의 근성을 가진다는 것입니다. 과거 침략에 대해서는 독일같이 여러분들이 잘못했다고 하는 분위기를 만들어 주세요.
약 500m 전방에 적재 불량 단속 구간입니다.
정치 지도자들은 표가 있지 않습니까? 표가 있어서 자꾸 그런 사람, 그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이 표를 얻으려고 어쩔 수 없이 주장을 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지만, 국민 전체가 뭐 자꾸 그러냐, 응? 남의 땅을 왜 자꾸 침탈하려고 하고, 과거에 그렇게 침탈한 거에 대해서 사죄해야 되지 않냐, 이런 분위기로 나가게 되면은 정치 지도자들도 다 마음을 돌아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본 분들은 그런 주장하지 마시고, 이제는 일본과 한국이 서로 어깨를 나란히 하면서 서로 발전하며 나가는 그런 일본 국가가 될 수 있도록 일본 국민들은 그렇게 노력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일본에는 재일 한국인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일본의 발전에도 제일 한국인들이 많이 일을 해서 일본 발전에 도움이 됐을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왜 자꾸 긁어 부스럼을 내는지 모르겠어요. 그런 긁어 부스럼을 내지 말도록 해주십시오. 그러함으로 인해서 서로가 한국과 일본이 손을 잡고 서로 잘 사는 나라가 될 수 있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꼭 그렇게 해주십시오. 일본 국민 여러분, 감사합니다.